늙으신 부모님을 고향에 두고 외로이 타향길로 가는 이 마음.
효, 부모 은중경 중에서 세상에 어느 누구도 근본 없이 태어나니 한 사람도 없으니 아버님께 뼈를 빌고 어머님께 살을 빌어 이 세상에 태어났다. 온 생을 다 바쳐 정성껏 키웠건만 저 홀로 큰 줄 알고 부모 곁을 떠나간다. 장성하여 결혼하면 저 또한 부모되니 그때는 알아질까. 애달픈 부모 심정, 철없던 그 시절 후회하며 고향으로 달려가도 부모님은 이미 세상을 떠났으니 썰렁한 무덤가에 할미꽃만 피었구나. 회한의 눈물로 봉분을 다 적신들 돌아가신 부모님이 효도받아 살아날까? 어리석은 자식은 이제야 깨닫는다. 사람들이여, 불효는 스스로의 가슴에 가시를 키우는 것과 같다. 만일 그대가 지금도 행복하고 앞으로도 행복해야 한다면 한시도 부모님 은혜를 잊지 말라. 정성을 다하여 부모님을 봉양하라. 그저 마음 편하게 해드리고 자주 보며 사랑하는 부모님 은혜를 늘 가슴 깊이 간직할 일이다. 요양원에 계신 어느 어머님, 아버님 일기. 이 글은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의 자화상인지도 모릅니다.
아들, 딸들아, 어미다 미안하구나. 아들아, 그저 늙으면 죽어야 하는 것인데 모진 목숨 병든 몸으로 살아 내게 짐이 되는구나. 나는 여기 요양원 사는 것으로도 족하다. 그렇게 일찍 내 애비만 여의지 않았더라도 땅 한 평 물려줄 형편은 됐을 터인데 못나고 못 배운 주변머리로 짐 같은 가난만 물려주었구나. 내 한입 떨어 네 짐이 가벼울 수 있다면 어지러운 아파트 꼭대기에서 새처럼 사느니 친구도 있는 여기가 그래도 나는 족하단다. 내 평생 내 행복 하나만을 바라고 살았거늘 말라 비틀어진 젖꼭지 파고들던 소주 녀석 보고픈 것쯤이야. 마음 한번 삭혀 참고 말지. 아들아, 딸아, 사랑한다.
얘들아, 애비다. 혹여 애비 혼자 버려두었다고 마음 다치지 말거라. 내 녀석이 착하디 착한 심사로 애비 걱정에 마음 다칠까 걱정이다. 삼시세끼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있으니 애비 걱정일랑은 아예 말고 내 몸 건사 잘하거라. 살아생전에 내가 가난 떨치고 살아보는 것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행복하거라, 나의 아들 딸들아. 너희들 곁에 남아서 짐이 되느니 너희들이 행복할 수 있다면 여기가 지옥이라도 나는 족하구나. 아무 걱정 말거라. 사랑한다, 아들 딸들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 손자가 할머니, 할아버님들께 동요를 불러드립니다.
어거여 나오너라 달맞이 가자. 앵도 따다 시래깨요 목에다 걸고. 검둥개야 너도 가자 내가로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할아버지가 나오셨군요. 네, 이번에는 여러분의 친구 <laughs> 우리 할아버지 예, 옛날 그런 동요 한번 들어볼게요. 넓고 넓은 바닷가에 우막사리 집한채 고기 잡는 아버지와 철 모르는 딸인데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 늙은 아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갔느냐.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이 처예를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안녕하세요. 저의 마누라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늙은 부부 시정 박태훈. 어, 당신은 내 비서관.
<laughs> 나는 당신의 보좌관.
<laughs> 비서관, 나 등 좀 긁어줘.
보좌관, 내 허리 좀 주물러요.
비서관 없으면 나 못 살지.
보좌관 없어도 내 못 살아요.
늙어갈수록 비서관이
늙어갈수록 보좌관이
꼭 필요해요.
없으면 안 돼요.
늙은 부부.
우리 부부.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